안녕하세요. 오늘은 울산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공업탑 감성 맛집 아리랑 식탁을 찾아왔어요. 위치는 울산여고 옆 종하거리 주차장 옆으로 조금만 걸어가면 코너에 있습니다. 아리랑 식탁에 들어가는 입구가 탁 튀는 느낌은 아니었는데 신기하게 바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눈에 알아봤답니다. 영업시간은 11시부터 밤 12시까지입니다. 매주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주차는 가게 바로 옆 종하거리 공영주차장을 이용하면 됩니다. 저희가 예약을 하고 방문해서 미리 자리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자리는 입식도 있고 좌식도 있어서 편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리랑 식탁이라 식탁이 많은 건가? 메뉴판이 꽤 독특하죠? 방명록이 아닌 메뉴판이었답니다. 생각보다 단출한 느낌이죠? 메인 메뉴부터 사이드까지 다양해서 원하는 걸 골라 먹기 좋아요. 우리는 삼겹살 김치찜을 시켰어요. 겉절이 김치가 시원하고 맛있었어요. 두부전은 따뜻하고 부드러웠어요. 정성스럽게 무친 아삭한 숙주나물과 쫄깃한 다시마 무침의 조화가 일품이었어요. 두툼한 계란말이는 부드러우면서도 풍미가 가득했고 양배추 샐러드는 아삭하고 신선해서 입맛을 돋우었어요. 삼겹살 김치찜이 나왔습니다. 김치찜보다는 김치찌개와 가까운 느낌이었어요. 국물이 꽤 많더라고요. 생각했던 비주얼과는 달랐지만 맛있으면 장땡이죠. 가까이서 보니 김치도 크고 두부도 가득한 게 비주얼은 맛있어 보이죠? 고기는 두부 밑에 깔려 있어서 잘 보이지 않아서 아쉽네요. 조금 더 팔팔 끓인 후 김치를 잘라줍니다. 끓이니 더 맛있어 보이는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치도 맛있고 고기도 두꺼워서 먹는 재미가 있었어요. 적당히 먹고 나서 새로운 맛을 더하고 싶으면 라면 사리를 추가하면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사장님께서도 친절하시고 분위기도 좋아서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내다 왔지 뭐예요. 뭔가 유니크하고 재밌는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서 참 즐거웠어요. 여러분도 레트로 감성 좋아하시면 아리랑 식탁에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